아, 오늘 민우 씨가 이제 멋있게 입었네. 내가 보기에는 딱 이렇게 준비가 됐어.
그래, 내, 아니, 사진이 뭘까 나도 마음에 드네.
그러면 우리는 여기 여의도입니다. 여기에 와서 뭐 할지 감이 와요?
아니, 이거 왜 완?
자전거 탈 거 아니고 우리는 인라인 탈 거예요.
엘라니 뭔데?
뭔지 몰라요?
어.
이렇게 가는 슈, 슈, 슈. 응? 응?
로라스케이트, 로라스케이트. 싫은 거야.
이렇게 처음으로 젊은 옷 입고 그리고 젊은이처럼 이제 이런 재밌는 운동 스포츠를 해봐야죠.
아, 씨, 나 안 와.
자전거는 나중에 젊은 나이에는 인라인 타봐야지.
자전거, 인라인은 진짜 할 줄 몰라.
자자자, 타보자, 타보자.
너 진짜 니 혼내온다, 나는. 나 진짜 싫단 말이야.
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이따 뭘 알아, 다 이거.
괜찮아. 응?
진짜 애기들처럼. 뭐야. 너는 그냥 애기 옷도 좋아하고, 그냥.
아니야, 애기 말고 젊은이들 타는 거지.
씨, 이거 어떻게 탄단 말이야, 이걸.
젊은이들 타는 거.
야, 이 서 있지도 못하겠네, 이거. 자, 또 혼나겠네.
나도 좀 롤러스케이트 오랜만인데
어휴, 씨, 야, 씨. 뭐야, 이거.
이렇게.
<laughs> 야, 이거. <laughs>
일단 해볼게.
오, 잘 타네, 저거, 자식. 오, 잘 타는데. 오.
일어나 봅시다.
야, 뭐, 배가지고 일어나라 해야지. 너 씨, 어떡하려고.
손! 응.
쓸만한 하다.
앞으로 가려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.
어?
자, 한번 해봐요.
어이, 진짜, 가만있어. 야, 이거 어렵다.
한번 그거 해봐요. 한번 그거 해봐요.
<laughs>
여기 다리 하나만 이렇게 해봐요.
야, 이거 진짜 굴러가는데 어떻게 미니야. 저기, 야, 방에 굴러가잖아, 지금.
아야, 잠깐, 잠깐. 이건 이렇게 확 하는 거야.
야, 굴러가잖아, 이거.
조심해.
응.
와! 11. 와! 와!
으아짜.
아, 이 스틱이 어렵다, 이거.
아, 괜찮지?
잠시만, 잠시만.
아, 괜찮아. 야, 다시.
야,
자. 야.
아, 되게 어렵네, 이거.
자, 봐봐. 한쪽. 조심, 조심, 조심.
잠시만, 잠시만, 나 몰라.
죄송합니다.
아, 오지마. 멈춰서 못하겠어.
자, 갑시다. 일로 갑시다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
이거 똑같은 줄 알아, 이게 지금.
자, 다시. 치. 시작해서.
시.
치, 이렇게.
자꾸 이렇게, 있자.
잘했어.
이렇게 다리 벌려지잖아.
이게 딱 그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 조금 알겠다. 여기서.
와, 따라가기 힘든다? 너무 빠르다?
이랬다. 야, 야.
와!
아.
잘했어. 잘했어.
아유, 아우, 다리, 아우. 안 할 거야. 아우, 내 다리. 야, 이거 왜 이런 거 타, 이거. 아우, 다리. 아우.
이런 운동을 왜 하냐면, 많은 스포츠에 뭐, 테니스라든가, 러닝, 사실 러닝도 그럴 수 있고, 이게 운동은 아무 타격 없이 하니까 관절에도 좋고, 내 말 듣고 있어?
이게, 진짜 잘못하면은, 귀 하나도 안 들어와, 일단. 아.
<laughs> 일나 해보니까 느낌 어때? 여기 많이 아프지? 응?
내 발목에 힘이 이리 없는 줄 몰랐네.
뭐, 이게 하다 보면 안 넘어져. 하다 보면 안 넘어져. 자, 우리 한 번 더 다시 해봐요.
또 탈래? 하신 간두자, 이제.
조금만, 조금만.
아유, 한 번만.
한 번만, 한 번만. 용기를 내봐. 그냥.
배하순 대로 할게요. 잠시만, 잠시만. 비켜, 내 직선 몇 개만 나가요.
허!
의사!
슛! 하! 오케이.
의사!
어디가, 어디가?
꼴 좀 못하겠잖아.
괜찮아?
잘, 옳다.
오케이. 오케이.
야, 희한하다, 야, 이게. 야, 이런 것도 다 있어.
여기 공기도 좋고, 시원하고. 이거, 좀이지?
너도 처음이잖아.
북한에 전혀 그런 거 없지? 그런 곳이 없지?
없지, 야. 말 자체 없어, 이런 건.
응. 소금방.
덥다. 야, 여자분 있는데, 이게.
응?
여자들만 쓰는 데 같아. 여자들 있는데? 여자 있는데?
여자가 있다고?
여자만 쓰는 방 같아.
아닌데? 이게.
이쪽인 같아. 남자들 이 방. 남자들 방 이쪽이 같아.
이거 흙 그대로 있어. 이거 뭐 미장도 안 했어, 이거. 왜 그대로 있어, 이거?
이거는 그 공기,
뭔 공기가 자다 떨어지면 어떡해, 이거.
아, 이게 냄새, 이렇게 냄새가 있잖아.
나가서 빨리 나가서 해. 이런 데 있는데 아니다.
무슨 뜻이야?
한증 하나, 한 땀 뺀다 소리. 어?
이거 뭐지?
어? 이건 어떻게 된?
이게 들어갈 수 있어?
이거 화재 나지 않나, 이거니?
뜨겁잖아요.
화재 날 것 같은데, 막.
아무것도 안 보여요. 아니 잠깐, 못 들어가겠다.
<laughs>
잠깐. 뭐지? 오븐 같아요. 저 막 사람을 요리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럼 지금 끄고 들어간다고? 진짜로?
잠시만, 이게 800도?
그럼 다 있는다는 소리가 아닌가, 사람이.
그럼 사람 굽는 거.
다 있잖아.
상부가 700에서 800도라.
그럼 안에서 90에서 150도? 알겠어. 들어가봐. 용기를 내봐. 너 먼저 들어가.
이거 나는 왜 먼저 들어가네?
와.
나가자.
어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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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진짜
야. 아. 이 완전 뭔가 뻥 뚫린 느낌?
녹는 느낌이지.
어. 자, 빨리 들어가. 빨리, 빨리, 내기, 내기, 내기.